제가 최근에 운동도 하고 자전거를 자주 타면서 완전 오픈형 이어폰에 관심이 많아졌거든요. 근데 하이엔드급 모델을 제외하고는 가성비 모델 중에선 이게 착용감 원탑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발품남입니다. 오늘은 큐씨와이의 돌아온 신제품을 소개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요즘에 다시 큐씨와이가 열심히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월간 큐씨와이로 돌아왔습니다. 한 이 주 전쯤에 리뷰를 했었는데 이번에 새로운 디자인의 이어폰을 출시해줬네요. 지난번 소개했던 크로스키 지티알 투도 완전 오픈형 이어폰이었죠. 이전에 소개했던 제품이 ear hook형에 가까웠다면 이번에 소개하는 씨 삼십은 ear clip형입니다. 물론 이런 식의 ear hook형 이어폰도 착용하면은 정말 편리하거든요. 근데 단점이 earbud의 부피가 크고 선글라스나 안경을 쓰는 분들이라면 이 ear hook가 아무리 얇아도 조금이라도 간섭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 면에서 이 ear clip형은요, 착용감만큼은 정말 좋더라고요. 귀에 꼽지를 않으니까 귀에 통증이 없을 뿐더러 장시간 착용하고 있더라도 착용을 내가 하고 있나 싶을 정도로 가벼우면서도 잘 붙어 있어요. 근데 착용감만 좋아서는 가성비 이어폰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외관, build quality, 음질, 통화 품질까지 테스트를 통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고요. 실사용하면서 느낀 장단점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해 보시죠. 먼저 박스 뜯어볼게요. 큐씨와이의 T 시리즈와는 조금 다른 박스 디자인이었고요. 상자를 열면 이어폰 본체와 설명서, A to C 충전 케이블이 제공됩니다. 완전 오픈형 이어폰이니까 여분의 ear tip은 당연히 제공되지 않죠. 기본 구성품은 심플하고요. 이어폰 케이스를 살펴보면 케이스 전면에는 큐씨와이 로고, 그 아래에는 엘이디, 후면에는 유에스비 Type-C 단자가 있고요. 큐씨와이답게 가격 대비 훌륭한 힌지도 인상적입니다. 뚜껑을 열어보면 왼쪽, 오른쪽 구분이 되어 있고요. 헷갈리지 않도록 좌우측의 색깔도 달리 해주었어요. 이어폰 유닛에도 동일하게 다른 색상과 좌우 표시를 해주었어요. 이게 외관만 봤을 때는 좌우측 구분이 좀 힘든데 컬러를 다르게 해준 센스는 실사용 유저를 위해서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 써준 부분에 있어서는 칭찬하고 싶습니다. 이어폰 유닛을 보면 터치부는 금색 유광으로 마감을 해주었고요. ear clip 부분은 잘 움직일 수 있도록 실리콘 재질로 설계를 해주었어요. 착용감은 처음엔 좀 헷갈릴 수 있는데 간단하게 이 엘이디가 깜빡거리는 부분을 귀 뒤로 향하게 착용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앞부분에 스피커 있죠? 이게 귀에 가깝게 착용하는 원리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착용감만큼은 정말 좋았어요. 안경을 쓰고 있어도 간섭이 전혀 없고 장시간 착용해도 가볍고 귀에 조이는 부분이 전혀 없다 보니까 정말 편리하게 오랫동안 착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어폰을 끼고 현장에서 일하는 분들, 실내, 실외 스포츠 할 것 없이 다양한 운동을 이어폰과 함께 즐기려는 분들, 그리고 스피커가 노출된 구조라서 외부의 소리가 들려서 안전하니까 자전거 같은 이동수단을 타면서도 활용해 볼 수가 있겠죠. 스펙은 지금 표로 띄워드릴 텐데요. 간단하게 눈으로 확인하시고요. 중요한 스펙들은 지금부터 테스트와 함께 한 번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음질입니다. 사무실, 집, 그리고 밖에서 이동하면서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많은 음악을 들어봤는데요. 일단은 귀가 꽉 막혀있는 커널형 이어폰과 음질을 비교할 수는 없겠죠. 당연히 청음용 이어폰을 구매하려면 그에 맞는 커널형 이어폰을 구매하는 게 맞고요. 이 모델은 애초에 외부 소리가 잘 들리도록 설계가 된 구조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음악을 듣는 용도라기보다는 외부 소리도 적당히 들을 수 있으면서도 이어폰에 있는 소리를 집중해서 들을 수 있다면 그게 가장 베스트겠죠. 그래서 음상은 가까운지, 소리의 선명도는 어떤지, 저음을 얼마나 잘 살렸는지, 최대 음량은 얼마나 큰지 이런 부분을 체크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귀와 스피커의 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 소리는 좀 멀리서 들리는 느낌은 있었어요. 물론 이건 구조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크게 불만까지는 아니었고요. 다음으로 좋은 점도 말씀드려 볼게요. 최대 음량이 꽤 큽니다. 공사장처럼 외부가 엄청 시끄러운 환경만 아니라면 웬만한 야외에선 충분한 출력을 보여줬고요. 뭐 케이팝이나 힙합 같은 음악을 들어도 저음을 꽤 잘 살려줬습니다. 그래서 나름의 음악을 듣는 재미도 느껴볼 수가 있어요. 예전에 이런 이어클립 형태의 중국산 만원짜리 이어폰을 산 적이 있었는데 음질이 거의 노래방 마이크 수준이라서 한번 써보고 서랍에 처박아뒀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이 모델은 음악이나 유튜브, 넷플릭스 같은 컨텐츠를 소비하기에도 꽤 준수한 퀄리티를 보여줬습니다. 이런 걸 보자면 큐씨와이의 저렴한 가격 대비 좋은 퀄리티를 만드는 이 기술력이 가끔은 무섭기도 합니다. 자, 다음은 마이크 품질입니다. 길게 설명할 것 없이 여러분도 직접 들어보시죠.
아, 아, 지금 들리는 이 목소리는 아주 조용한 상태에서의 QCY Crossky C 삼십의 소리입니다. 지금 제 목소리 어떻게 들리시나요? 아, 아, 지금 들리는 이 목소리는 지하철 대중교통 환경에서의 Crossky C 삼십의 소리입니다. 지금 제 목소리는 어떻게 들리시나요? 아, 지금 들리는 이 목소리는 아주 시끄러운 공사장 환경에서의 QCY Crossky C 삼십의 소리입니다. 지금 제 목소리는 어떻게 들리시나요?
이런 이어클립 형태의 이어폰은 구조적으로 마이크가 입과의 거리가 멀기 때문에 통화 품질에서 좀 불리한 면이 있는데요. 물론 시끄럽지만 않다면 이 제품으로도 충분히 통화는 가능했어요. 다만 소음 제거 퀄리티는 좀 아쉬웠습니다. 또한 다른 큐씨와이의 이어폰들과 비교를 해봐도 소음 제거 수준은 꽤나 아쉬웠어요. 그래서 야외에서, 특히 현장에서 통화를 자주 하는 분이라면 시끄러운 환경에선 통화 품질이 기대보다 못 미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가격입니다. 아마도 영상이 올라갈 때쯤엔 할인을 진행할 건데요. 할인할 때는 삼만 원대, 할인이 끝나면 사만 원 내외로 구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구 제품인 만큼 가격은 변동하는 편이니까요. 여러분이 영상을 보시는 시점에 따라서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접속해서 가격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요. 혹시나 중간에 제품 할인 소식이 있다면 채널 커뮤니티에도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일주일 정도 써보면서 느낀 장단점도 말씀드려볼게요. 사실 이번 모델은 장점과 단점을 따로 구분할 필요가 없어 보여요. 장점은 앞서 설명드렸듯 뭐 착용감이나 준수한 음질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단점은 가격대나 물리적인 설계에서 오는 한계 외에는 크게 단점으로까지 느껴지는 부분은 아직까지는 없었어요. 일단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착용감 하나만으로도 저는 이거 운동용 메인 이어폰으로 쓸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음질이나 통화 품질도 가격 대비 더 좋은 퀄리티를 보여주니까요. 메인으로 쓰고 있는 커널형이나 오픈형 이어폰이 따로 있다면 서브용으로 하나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운동용 혹은 현장 작업용 이런 특수한 목적에서도 이거 사용하시면 만족도가 아주 올라갈 것 같습니다. 물론 완전 오픈형 이어폰은 구조적인 문제로 커널형보다는 집중해서 음악을 듣기는 좀 부족하겠지만 오히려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귀에 통증이 없고 외이도염 같은 부분에서도 자유로운 제품이니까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매력이 정말 많은 제품이라 생각을 해요. 최근 골전도 이어 클립형, 이어 후크형 다양한 형태의 오픈형 이어폰이 출시가 되고 있잖아요. 앞으로는 더 다양한 구조와 형태를 가진 오픈형 이어폰들이 많이 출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세상에 완벽한 제품은 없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내 취향과 예산에 맞게 잘 고민해 보시기 바랄게요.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고요. 그럼 오늘도 합리적인 구매하시기를 바라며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
뛰는 그런 남자야. 가성비 물건들 찾아서 돌아다녀.